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사월 일일 일일 브리핑을 들었습니다. 삼 년은 너무 길다. 삼 년은 너무 길다. 대구가 하락을 맞이한 지 거의 이제 삼 년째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이십일 년 초반부터 하락의 느낌이 물씬 풍겼어요. 네, 이십 년에 엄청난 거래량을 뒤로하고 거래량이 폭감하면서, 하지만 시장에서는 여전히 띄우기가 횡행했어요. 이십일 년 가을이 되었을 때 주간 실거래 지수가 하락을 나타내면서 본격적으로 하락 이야기가 나왔어요. 하지만 하락은 상반기부터 시작되었었죠. 삼 년은 너무 길다. 그렇게 느껴지시나요? 상승. 그렇다면 상승은 언제부터 했느냐? 이천십 년, 이천십 년 미분양이 해소되기 시작하면서 아마 이천십일 년경부터 거의 <clears throat> 음, 십이 년, 십 년, 어, 대략 한 십 년을 이야기합니다. 십 년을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주택은 무작, 무조건 우상향이다. 이런 이야기에 젖어 들어있을 때였죠. 네, 무조건 우상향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년부터, 이십일 년 늦게부터 하락의 가격이 떨어지는 현상을 경험했습니다. 이십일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지금 삼 년이 지났어요. 너무 길게 느껴지시나요? 삼 년을 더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주택구입 준비하시라. 주택구입 부담지수를 가지고 와서 말씀을 어느 부분 드렸어요. 주택 구입하기에 크게 부담이 없는 시기, 어, 역대 시기를 통틀어 봤을 때 부담이 덜한 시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공부하고 준비하고 기다리세요. 왜? 더 큰 하락의 기운이 물씬물씬 풍겨오니까. 자, 피에프 이야기 계속 하는데 괜찮아질 조짐이 없어요. 저축은행 위태위태해요. 새마을금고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갑자기 태도를 바뀌시네요. 아마 영상 제목, 제목만 보시는 분일지도 모르겠어요. 전 스탠스를 바꾼 적이 없습니다. 저 아마 지속해서 보시는 분은 스탠스가 별로 안 바뀌는 거 아실 거예요. 자, 그 두 개의 영상의 제목에서 첫 번째 영상 제목은 주택구입 준비하시라. 왜? 가격이 흘러내리는 가운데 기회를 잡을 시간이 온다. 가격 더 흘러내릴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공, 공부하고 준비하라는 그 영상 제목, 넙죽 받아 먹을 생각하지 말고 관심에 두는 곳 몇 군데 찍어두고 사전 분석을 미리 해두고 준비해두자. 이런 의미로 다뤄드렸었습니다. 언제 사면 되는 거냐고요? 필요할 때 사면 됩니다. 또 위태로운 부분 한번 살펴봅시다. 환율 천삼백오십이 원 위태위태했어요. 천삼백사십 원에 피 터긴, 피 터지는 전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뚫고 올라섰어요. 천삼백오십 원대 중반까지도 가격을 봤었어요. 일 년 차트, 일 년짜리 차트입니다. 일 년 전. 일 년 전과 견줘봤을 때 환율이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올랐다.
그리고 한두 달이 더 지났을 때 한번 봅시다. 과거에 천삼백 원, 천이백 원대 후반까지 환율이 내려왔었는데 만약 이 환율이 천삼백 원대 후반으로 올라간다. 뭐, 뭐 천사백 원 뭐 돌파한다. 뭐 이런 상황이 되면 환율 측면에서 십 퍼센트 수입 물가 비싸집니다. 유가도 한번 봅시다. 일 년 전과 견줘봤을 때 조금 지금은 조금 비싼 상태로 보여지죠. 네, 연중 계속 상승하고 있거든요. 근데 한 두어 달 지나서 한 두어 달 지난 다음에 한번 살펴보시면은 유가는 칠십 불에서 팔십오 불이니까 유가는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게 거의 막 구십 불이 간다면은 거의 체감상 삼십 퍼센트, 유가가 삼십 퍼센트 올랐다. 환율이 십 퍼센트 올랐다. 우리 체감 물가 얼마나 높아지겠습니까? 얼마나 이 삶이 고달파지겠습니까? 안 그래도 지금 이 상황에서도 자영업자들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고 아우성을 칩니다. 미국의 채권금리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뭐 삼 퍼센트 후반까지도 떨어졌다가 다시 사 점 삼사 퍼센트. 근래 들어서 오름폭이 가팔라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미국 금리 내릴 일 요원하다라는 뉴스들이 계속 퍼져나오죠. 유월 달에 못 올리면 칠월 달, 팔월 달 회의 없대요. 구월 달, 뭐 시월 달, 십일월 달 뭐 대선 앞두고 이때 과연 올릴 수, 금리를 내릴 수 있을까? 이런 회의적인 이야기도 들려옵니다. 그러면 정말 심하면 연말에 한 번 정도, 대선 이후에 한 번 정도 내릴까? 그럴 확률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금리가 내리면 집값이 올라간다고요? 과거에 그런 사례들이 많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쿠팡 알리. 기왕 이용하실 거면 제 링크를 이용해 주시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대신 예, 쿠팡 알리 감사합니다. 매도 물량 삼만 구천구백 개, 내일 되면 또 사만 개 또 훌쩍 넘어서는 그런 상태로 접어들 거고요. 전세 물량도 대구만 특이한 현상, 주간 브리핑 통해서 살펴보면 아시잖아요. 전월세 물량이 늘어나는 지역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구가 유별나다. 거래량 백십구 건, 굉장히 많게 느껴지시나요? 지금 거래량, 삼월의 거래량 굉장히 양호해 보입니다. 그러면 왜 이맘때쯤에 발표하는 게 삼월 말까지 했던 신생아 특례, 신생아 특례 얼마나 소진되었는지 발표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발표를 안 하고 있어요. 현재 거래량 천칠백육십육 건, 요거 나중에 시뮬레이션 해서 얼마나 더 늘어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 숫자 잘못됐습니다. 요거 숫자 잘못됐어요. 내일 수정해 주도록 할게요. 천사백오십일 오, 천사백오십일 오 요렇게 돼야 된대요. 순서를 바꾸지를 못했네요. 빌리브 헤리티지 직거래, 요거 그거죠. 이제 수의 계약하는 거죠. 빌리브 헤리티지하고 계약했을 때 백오십일 제곱미터 십이억 육천? 이거 분양 가격이 십오억 얼마 아니었던가요? 하여튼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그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때 한 백오십 채 정도 남아, 미분양분이 남아 있었던 것 같은데 직거래로 지금 보니까 한 두 건 정도, 두 건 정도 직거래로 계약이 이루어졌네요. 야, 정말 대단하다. 그 미분양이 그렇게 많은데 그 십억 이상의 돈을 들여서 간다?
또 능력자들은 또 있나 봅니다. 이편한세상 범어 육억을 살짝 넘어가는 거래건도 보이고요. 오늘 육억짜리 거래건이 하나 보였습니다. 육억짜리 거래건이 한 개 보였습니다. 이 마찬가지로 음, 뭐 또 그 어디야, 아이파크 또 대단해요. 뭐 대단해요 소리 하고 싶어가지고 주말 동안 어떻게 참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이파크 대단해요. 오억 천칠백. 이 층에 오억 천칠백. 이 양호한 편이거든요. 근데 현대 아이파크 일 차를 보면 사억 팔천. 네, 오억 초반까지 갔다가 또 미끄러진 느낌 나, 나잖아요. 이런 것들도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월성 삼정 대단해요. 자, 주말 동안 대단해요 얘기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해서 어떻게 참나 모르겠습니다. 거의 육억에 근접한 가격. 월성자이 오십팔 평에 육억. 저는 선택하라면 저는 얘를 선택하겠어요. 연식은 한 십오 년 차인, 십오 년 차이 정도는 안 해요. 오십팔 평과 삼십이 평 두 배 이상의 느낌 차이 나는 것 같습니다. 범어청구 하이츠 사 층 오억 구천오백. 뭐 범어동 대단해요. 얘기 안 해도 되겠습니다. 침산동, 범어동, 월성동 이, 이 가격 상단에 위치한 동네, 어, 사람들이 더 많이 선호하는 동네. 대천동, 월성동, 범어동, 복현동, 이것도 신축들 많이 있는 곳들. 어, 대명동, 대명동도 하나 끼었습니다. 하지만 오억 초반, 오억 초반, 오억대 가격 육억대로 올라가기 힘들다, 힘들다. 근근히 올라가는, 근근히 올라가는 월성 삼정도 육억을 돌파하지는 못했네요. 그다음 신축이 그 자리를, 어, 비싼 가격 자리를 차지하고 나머지는 조금 또 내려가면 동네별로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들 보시면 되겠고요. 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거 동그라미 치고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 안 했으면 뭐 최신의 아파트들, 최신의 아파트들. 이안 동대구 칠 층에 사억 사천. 이게 더 저층으로 내려오면은 이게 만약 일 층의 거래였다면 한 오 퍼센트 정도 더 내려왔으면 거의 신축인데요. 거의 신축의 아파트인데도 가격이 사억 초반. 조금 더 떨어지면 제가 그 미리 주택구입 부담 주수라 했을 때, 음, 십 퍼센트 정도 더 떨어지면 충분히 매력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이다. 근데 그 십 퍼센트의 의미를 되새겼을 때, 어, 일, 이, 삼 층 저층 기준으로 하면 조금 달라지고, 그 다음에 중심에서 얼마나 멀어지는지, 얼마나 멀어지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일괄적으로 그 하락률 퍼센티지만 보고 적용할 부분은 아닌 것 같다. 네, 가격, 네, 삼억 이상을 거래 대충 이 정도까지, 네, 동그라미만 쳐볼게요. 어, 차지하는 비율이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것이 한 페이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다섯 개 중에 네 개 정도 막 드러나잖아요. 지금 조금 덜 나타나는 페이지도 있고 두 개, 많으면 네 개까지도 나타나는 상황. 조금씩 가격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거 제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일본형 L자 패턴, 일본형 L자 패턴.
하지만 L자 패턴으로 계속 하락하는 가운데도 샀을 때 더 이득이 되는 지점이 있다. 정책자금 낮은 금리로 대출받는 경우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네, 가격 여기까지만 짚어볼게요. 뭐 왜 이렇게 많이 빠졌지? 예, 저층이라는 부분. 네, 저층 부분은 할인율이 좀 다르게 적용된다는 부분. 그리고 연식이 오래되었고 대형 평형. 야, 이건 정말 인테리어 하기도 돈이 너무 많이 들고 좀 무리가 가는 그런 물건들도 생각보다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 모습도 보여주고요. 요거는 직거래라서 많이 떨어졌고요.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하락, 칠 층인데 사십 퍼센트? 근데 이거 정말 어, 매수 관점에서 살펴본다면 오억 천이 복층이었고 좀 특별한 물건이어서 가격이 이렇지, 이게 실질적으로 하락률은 또 사십 퍼센트까지가 아니라는 부분까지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찾아보는 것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끝난 거래대금 삼월달 제복 많이 회복한 상태고요. 뒷부분 요 삼 년은, 삼 년은 너무 길다. 너무 길게 느껴지셨나요? 지난 삼 년을 기다렸으면 삼 년을 더 기다린다는 각오로 어, 임한다면 아까 뭐 여러 가지 거시적인 경제 상황이나 이런 지표들을 살펴봤을 때 더 나은 기회가 충분히 다가올 가능성도 있다. 자영업 죽겠다, 뭐 죽겠다, 힘들어 죽겠다 다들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그래서 힘들어서 죽었다는 뉴스가 얼마나 나왔나요? 그렇게 많이 들려오진 않았었죠. 과거의 경제 위기 때처럼 그런 이야기 많이 들려오지 않아요. 어, 물론 총선을 앞두고 그런 뉴스들이 좀 잠잠하게 억눌려 있는 상태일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주위에 힘든 사람은 정말 많이 있더라. 아마 주변에 아실 거예요. 육억 이상 거래량. 분양권, 이 숫자는 요 신고는 되고 있는데 수치가 지금 정상화가 안 되고 있는 그런 단계. 네, 전세도 오늘 마찬가지. 거래, 이거 지난날 이 자료고요. 전세 거래가 아직도 제대로 신고가 안 되고 있는 상태라는 부분. 뒷부분도 이렇게 사월 달 자료 아직 안 나왔고요. 국토부 실거래가 자료. <laughs> 날씨가 더워져서 그런지 더위 먹었는지 좀 정상적으로 안 나오고 있다는 부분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